영업 끝났습니다, 손님. 그만 가지. 아까부터 시간 체크하던 거 알아. 일부러 마감할 때까지 버틴 거잖아. 남은 술은 내가 청소할 때 쓸게. 고맙다. 너 어묵 하, 먹지도 않는데 시킨 거잖아. 어차피 하나도 안 먹었는데 뭐가 아까워. 아, 싸줄게 싸줄게. 됐지? 그 남은 술도 싸가 그냥. 뚜껑 닫아서 품에 안고 가면 되겠네. 그럼 다정할 줄 알았어? 삼 년 만에 찾아와서 바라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그냥 가. 어차피 여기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잖아. 자, 날 풀린다더니 안 풀리네. 하, 하, 왜 여기서 쭈그리고 앉아있어? 일어나. 너 진짜 어떻게 지금까지도 이렇게 막무가내냐? 헤어질 때도 자기 멋대로더니 찾아오는 것도 멋대로고. 가. 보기 싫어. 안 취했잖아. 네가 무슨 소주 한 병에 취해. 왜 이렇게 무겁게 구냐고? 넌 뭐가 이렇게 가벼운데? 그래, 네 말대로 삼 년이나 지났는데 웃으면서 인사할 수도 있지. 근데 나는 하기 싫어. 어, 아직도 너한테 화나 있거든. 뭐가 그렇게 화나냐고. 그러게, 넌 네가 한 말 기억도 못하는데. 아직도 나는 네가 왜 나한테 헤어지자고 했는지, 내가 왜 싫어진 건지, 나는 근데 그런 너를 왜 못 잊는지 생각해. 매일. 그래서 다 기억나. 나랑 만나던 시간으로는 다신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한 것도.
나는 매일 그날이니까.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난 계속 우리가 헤어진 그날에서 못 나오고 있으니까. 미친놈 같지? 내가 봐도 그래. 어떻게든 지내보고는 있는데 잘은 못 지내겠더라. 너는 헤어지면서 다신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할 정도로 끔찍했을 텐데 나는 너랑 지냈던 그 시간들이 잊혀지지가 않아서 몇 년이 지나도 잘 지낼 수가 없어. 나 정말 너가 미친 듯이 보고 싶었거든. 근데 내가 보고 싶었던 건 그때의 너였나 봐. 가. 나 너랑 친구 못해.